안녕하세요. 제주도의 천운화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선생님, 이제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 이천이십삼 년 삼재 이제 두 번째 시간으로요. 용띠분들에 대해서 좀 알려주셨으면 합니다.
네, 어, 제가 날, 어, 해운년을 이십삼 년을 이십이 년으로 한다 하더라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여삐 여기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자, 어쨌든 계묘년을 얘기하는 거예요. 계묘년. 그러니까 한 살을 더 많이 보셔야 돼. 쌍수가 될 수 있고 쌍수가 지날 수도 있어요. 그쵸? 그래서 연계돼서 말씀드릴 거니까. 음. 자, 용띠입니다. 용띠. 좋은 끝은 없어도 나쁜 끝은 항상 남더라. 왜? 다쳤으면 흉터가 남잖아. 그래서 다치지 않게끔 조심하시라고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삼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번 시간 용띠입니다. 자, 경진생. 경진생은 미리 문서를 받았을 거예요. 합격을 하던지. 왜? 삼의 숫자는 소운이라고 합니다. 소운. 그래서 좋은 것을 받아들였다. 음, 받아들였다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받아들여서 끝까지 진행을 해야 되는데 내가 어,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멘붕이 올 수가 있어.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놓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꽉 잡으시라고 합니다. 문서 이렇게 꽉 쥐는 게 보이거든. 그걸 가지고 어, 경력을 쌓아라. 경력을, 경력을 쌓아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분들은 나쁘지 않으세요. 그냥 꾸준히 어, 용띠들한테 늘 항상 얘기하는 건데 용두사미가 돼서는 안 돼요. 흐지부지가 될 수가 있거든요. 지구력을 키워나가세요. 초년이니까. 응? 초년이니까 내가 이거 할 거야. 내가 정말 이건 어, 꼭 한번 해보고 싶었던 거야. 끝까지 하세요. 끝까지 하시면 성공합니다. 자, 무진생입니다. 삼십오 세이시고요. 자, 요분들도 참 물을 많이 만났어. 물 만났어. 응, 물 만나서. 자, 저번에, 어, 저저번 시간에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용띠들은. 자, 두 가지가 들어온다 했어요. 극과 극을 달릴 거다. 어, 극과 극을, 극을, 극을 달릴 건데, 변화가 생겼다. 어, 변화가. 너무 독불장군 되지 마세요. 주변 보세요. 불화가 생길 수가 있어. 예? 물론 안 생긴 분들도 있는데 사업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업을 내가 진행을 하고 있다. 넓게 펼치려고 했다. 그것에서만 넓게 펼치고 내 자리를 잘 봐야 돼. 근데 새로운 곳에 내가 같은 분야라도 넘어가게 되면, 손을 대게 되면 왜 잘 될 것 같거든. 왜? 요런 사람들은요, 굉장히 어, 영적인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촉이 좋고 느낌이 좋고 막 사업적으로는 굉장히 좋으실 수가 있거든.
무진생들이. 그런데, 음? 그런데 무진생들이 어, 뭔가 모르게 손을 대면 팍 깨져버리는, 부서져버리는, 이별을 하는, 음? 불화가 생기는 그런 것들이 생길 수 있는 본 자체예요. 그래서 그런 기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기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너무 확장하거나 넓히지 마세요. 지금은 배가 안 부를 수 있어. 허나 좀 참으셔. 때가 있는 거야. 지금 욕심 부리시면 안 돼요. 자, 병진생 사십칠 세입니다. 자, 성주운이 들어왔네요. 이분들, 어, 음, 이분들은 되게 포부가 크신 분도 있고요. 크신 분들도 있고, 뭔가 이렇게 발전시키려고 하는데 내가 환경에서 뭔가, 어, 제약이 있었다면, 음, 제약이 있었다면 꼭 성주운 받아보세요. 미리 받았으면 좋은데, 어, 성주운을 딱 받아서 왔으면 팔, 이제 그 다음은 아홉 수로 가죠. 팔에서는 그냥 평탄하게 가실 수가 있어. 어, 평탄하게. 그런데, 어, 미리 못 하셨다 하더라도, 어, 조금 이렇게 땜을 하시면서 가셔야 돼. 사십팔 세가 되거든요. 자, 불혹의 나이를 전반적으로 끝냈어. 이제 지천명으로 가죠. 지천명으로 갑니다. 지천명이라는 건 오십 살을 얘기하거든. 이제 곧 있으면 그래. 그런데 어, 요분은 이미 운이 들어와 있었고, 어, 운이 들어와 있었고, 지금 아직 안 늦었으니까 얘기해드리는 거야. 이제 받으셔요. 받으시면 괜찮아. 좋을 겁니다. 자, 갑진생입니다. 갑진생 오십구 세 말씀드릴 거고요. 자, 요분들은요, 어, 주변 상황 잘 보시래요. 주변 상황. 자, 네 바퀴에, 네 바퀴. 어, 제가 이제 말씀드릴 때가 있잖아. 네 바퀴. 차. 나로 인해서든지 타인을 인해서든지 바퀴하고 사고가 생긴다고 그랬어. 내 차량도 잘 봐야 되겠지만 사거리라든지 삼거리라든지 코너를 돌 때라든지 항상 사각지대는 조심하시래요. 어, 아홉 시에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자, 불의의 사고가 올 수가 있고, 어, 재난이 올 수가 있고 이럴 수가 있대요. 어, 그래서 내년엔, 어, 내년에는 계묘년에는 그걸 수습하는데 굉장히 급급하실 수가 있어요. 어? 육십 대로 넘어가시잖아요. 아홉 수 코골이에 넘어가지 않게끔 잘 하셔야 이십삼 년도는 편하실 겁니다. 자, 몸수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편하실 거다. 어, 목숨. 이게, 어, 할머니, 비는 할머니죠. 그래서, 어, 내 수명에 관해서도 문제가 될 것이고 이런 것들을 잘 다독거리고 하셔야지만, 잘 넘기셔야지만이 좋으실 거다. 이렇게 나오세요. 자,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편안함이 있어야 되거든요. 편안함. 응? 주변 상황, 그러니까 주변 사람, 주변 사람이라는 거는 항상 사각지대를 조심하라는 거야. 미쳐. 저 사람 생각 못했는데 요런 거.
어, 요런 거요. 그리고 바퀴 조심하시고 쑥 나와버릴 수가 있어. 쑥 나와. 그래서 어, 사람도 역시나 마찬가지거든요. 사람도 불쑥 나타난 사람들이 나에게 해를 줄 수가 있겠더라. 있겠더라. 그래서 미리 대인관계를 잘, 어, 뭐 A군, B군 나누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내 마음속에는 항상 뭐를 쳐라. 이렇게 사각지대가 있는지 항상 주변을 살펴라. 자, 임진생입니다. 임진생 칠십일 세고요. 자, 어떻게 보면 어, 후끈거리거나 발끈거리거나 혈압 조심하라 하거든. 등줄기에 막 아, 넘어갈 수 있는 혈압. 음, 혈압 조심하시라고 그래요. 그래서 어, 내년에는 음, 칠십이 세가 되시죠. 그래서 어쨌든 나는 변화가 생길 거다. 어, 나는 변화가 생길 거다라고 하거든요. 원래는 그대, 그래도 이십이 년도에는 괜찮았거든요. 임인년에는 괜찮았는데 물 만났다 했잖아요. 괜찮았어. 몸수련도 평탄했고, 어, 어, 약발도 받는 것 같고 괜찮았어요. 거동하는데 운동 다닐 때 뭐, 뭐 이런 거 없었어. 그런데 변화가 생긴대, 몸수전에. 몸수전에 변화가 생긴다 해서 어, 조심을 하시라 하거든요. 근데 이동수가 생길 수가 있어요. 또 이동수. 이동수가 생기는데 이동을 할 수 있으면 이동을 하시는 것도 좋아. 자기 자리에서 어, 좀 음, 벗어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일 수 있습니다. 이동을 하세요. 이동하세요. 자, 전체적인 걸 보면 어, 용띠들은 이십이 년도에는 그냥 괜찮았어요. 괜찮았어. 뭐 변화가 생긴다 하더라도 크게 탈이 생기지 않고 막 뭔가 역마가 역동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와, 뭔가가 될 것 같아. 안 되는 것도 될 것 같아. 어, 그런 사람도 있거든. 극과 극을 달린다 했잖아요. 그래서 자, 잡을 사람은 잡고 깍 쥐고 있을 사람은 쥐어야 하고 가만히 있어서 지켜만 봐야 흐름, 변화의 흐름을 지켜봐야 돼서 지켜보셔야 되거든. 자, 제주도에서 언제나 우리 삼재 여러분들을 열심히 빌겠습니다. 자, 제주도의 천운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